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셀레나입니다. 오늘 제가 보니까 정말 좋은 종목이 있어요. 차트 분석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 정말 어, 제 의견을 동의하신다라고 하시면 내일 매수해도 굉장히 좋은 종목 같습니다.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인데 다들 많이 한번 들어보셨죠? 차트 분석을 통해서 왜 제가 괜찮은 종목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발로 뛰어 정보 수집하고 전문가의 완벽한 분석이 돋보이는 채널 돈이머니. 영상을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셀트리온 이전에 있었던 저점이 확인되는데 이 저점을 사실 계산할 수가 있었어요. 보게 되면 자, 고점에서 저점인 파동이 세 파동 정도로 빠졌고 빠진 파동의 반등이 영 점 오 라인에서 두 번이나 부딪혀 있죠. 한 번, 두 번. 이 부딪힌 타점에, 부딪힌 타점에 고점을 대게 되면 일 대일 라인의 저점은 여기입니다. 그쵸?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은 헤드 앤 숄더가 그려지면서 양쪽 어깨를 깨고 넥라인을 돌파된 후에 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저점이 어떤 저점이냐면, 어떤 저점이냐면, 자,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, 자, 삼팔이 라인에 부딪혔죠. 삼팔이 라인에서 일 대일 라인 거치면 지금 일 대일 라인이 이 부분입니다. 지금 여기서 살짝 위로 올라와서 살짝 위로. 근데 지금도 소파동, 이 안에서 소파동을 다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. 소파동으로 분석을 하면, 자, 한 파동이 내려왔고요. 두 번째 파동이 똑같은 고점에서 double top 모양, 쌍봉을 이루고 있죠. 쌍봉에서 지금 내려왔는데 조금 더 빠질 줄 알았는데 더 빠지지 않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. 이평선은 아직까지 일봉상으로는 역배열이기는 하지만 충분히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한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원하는 파동은 사실 십삼만 삼천육백 원 정도, 십삼만 삼천육백 원 정도였는데 파동까지가 일 대일로 빠지질 않았어요. 빠지지 않았고 소파동 기준으로 보게 되면 A, B 한번 파동 그려주고 여기서 C 바닥, C 바닥을 보여주었고 C 바닥에서 다시 한번 파동을 내려주면 지금 여기 이 바닥이거든요. 그럼 여기 바닥이 다섯 파동으로 빠졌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파동 빠졌다. 그리고 반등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바닥까지는 안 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근데 지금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다? 이전에 빠졌었던 일 대일 구간 저점, 지금도 빠졌었던 일 대일 구간 저점. 답이 나왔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지금 목표 주가까지 간다. 손절 라인을 간다. 손절 라인은 당연하게 이 저점을 깨면 안 될 것이고 여기 있는 저점은 십사만 칠천 원, 십사만 칠천 원을 깨면 안 될 것이고, 목표 주가는 이전에 있었던 과거의 넥라인 그리고 이전의 넥라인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팔천 원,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. 이 이후로는 저 여기서 절반, 뭐 여기서 삼십 퍼센트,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홀딩을 하고 위에 있는 주가까지 바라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의견에 동의하시나요? 아, 여기 하나 더 있어요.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는 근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거래량. 저는 이거를 보고서 오늘 추천을 지금 했는데요. 지금 보시면 하락 거래량, 바닥에서 거래량이 빵 터져줬어요. 이 짓은 뭐냐면 여기가 저점이야 라고 알려주는 신호입니다. 과거 차트에서도 그랬고요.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제 생각에는 지금 타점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 구간, 수익 구간이 꽤 많은 수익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 의견에 동의를 하시고 제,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을 본 분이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한번 남겨주세요. 다음 종목 가겠습니다.
자꾸 수익 본 사람이라 그래. 수익 안 본 사람은 댓글 사 좋아요.
아, 수익 다 볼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수익 다 볼 거야. 거래량 치고 올라오는데 이게 안 올라가는 게 비정상이지.
내일 셀트리온 사?
셀트리온 보세요. 내일 올라간다 이제.